자, 안녕하세요, 마이콜입니다. 오늘부터 이제 칠월 오일인데 칠월 오일부터 이제 게임을 기록을 할 겁니다. 게임하면서 무슨 일이 있었나 이런 걸 다 기록할 거예요. 어? 확실하게 이 분식 게임이 클린해졌는가 안 클린해졌는가 이걸 다 기록하면서 이제 게임을 할 거예요. 그 채팅을 딱 보면 우리 픽은 뭐 재밌는 그냥 즐기면 됨 뭐 이런 얘기 나오고, 미스포춘이랑 징크스가 일단 나왔고 뭐 그건 상관이 없어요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뭐 나올 수도 있지. 과연 이 화기애애한 분위기가 끝까지 갈지. 이 주 만에 하는 롤인데 클린하면 좋겠다. 좀 한번 보자. 그래 뭐 하나. 아, 됐다. 다 죽었습니다. 자, 이제 저 사람들이 죽고 나서 무슨 이야기가 올라올까 궁금하죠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자, 역사는 흐른다. 역사가 흐르고 있다. 아, 자, 과연. 자, 괜히 갔네. 너네들은 안 옴. 자, 일단 너네들은 안 옴 정도 가볍게 시작합니다. 가볍게. 자, 우리가 먼저 핑 찍고 있는데, 자, 어떤 이야기가 계속 흘러나올지. 아, 흥미롭다, 흥미로워. 야, 어떤 전쟁이 더 벌어질지. 그래도 눈치 잘 본다. 자, 밑에 또 한 명 또 죽었어요. 자, 일단까지 이길 때까지는 화기애애했지만, 자, 과연 킬을 준 그들은 무슨 채팅을 할까? 아, 궁금해진다. 우리 롤이 얼마나 크린, 아, 내가 잘못 들어감요, 지송. 이럴 수가. 알리가 죽고 사과함. 팔 분 삼십 초. 이거는 기록해야 된다. 역사에 남겨야 될 그런 거다, 그런 거. 그래, 잘 싸운다. 그래, 얘들아. 삼 대 이에 아주 좋은 상황이야. 아니, 드래곤까지. 아주 좋아. 화기애애하고 별 이야기가 없군요. 와드도 지우세요. 이제 돈이랑 경험치 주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그래, 뭐 저 정도 욕은 할 수 있지. 죽자마자. 어. 죽어서 놀라서 이럴 수, 저런 말 할 수도 있지. 그래. 어, 뭐야 이 씨발 이런 거. 나서스텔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다 라고 일단 이야기를 하고, 자, 일단 럼블 사망하시고, 자, 아, 이래 이래 그래, 분식 맛이 나지.
학살 중입니다.
아유, 분식 맛 좋구요.
늦었어, 자식아. 어, 그래, 아유. 이 고향에 온 느낌이 나는구만. 아까 살짝 욕이 있었긴 한데, 뭐 감탄사 욕은 제가 딱 뭐 넘겼지만은, 자, 이십 분 드디어 시작됐다. 음, 내가 아는 롤 역시 이제 고향에 온 느낌이 나네. 아이고, 이 고향의 냄새가 물씬 풍기지 않습니까? 잠깐 대기. 아이, 같이 있네. 이씨, 세 명이네. 어, 뭐야 이거! 어이, 그렇지. 아, 지혜롭게 자연스럽게 같은 편인 척. 좋았어.
되었습니다.
얘가 슬로우 걸리면 나는 아무것도 못하는 불쌍한 사람이라. 인신. <laughs> 자식. 나 거기 없어. 알겠어. 자, 도망가면 돼. 아이, 티모 연신 역시 힘이 세고 강력하다. 아무거나 잡으러 갑시다. 어? 야, 아무거나 던지는 거 아니야? 왜? 야, 역시 롤! 하늘이 무너져도 롤에는 아이씨, 그 이렇게 방법이 생기는구만. 역시 롤이야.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아직까지 패드립은 안 나왔기 때문에 옛날보다는 클린해졌다라고 그래도 볼 수 있겠습니다. 패드립이 안 나오고 있어요. 패드립이. 패드립까지 나오면 이제 확실하게 뭐 예나 지금이나 이럴 수가 있겠지만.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일단은 알리스타 삼십칠 분 육, 삼십칠 분 알리스타 육, 삼십팔 분 미포 육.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저건 막으러 못 가고. 자, 끝! 뭐 애들이 쌍욕을 하든 뭐든 일단 게임은 이겼고. 자, 어찌되나 한번 봅시다. 자, 우리 자, 게임은 일단 요렇게 끝났는데, 자, 끝나고 나서 역시 아, 뭐 레포 같은 거 겁내지 않죠. 자, 끝나고 어, 누가 욕하나 보자. 미포가 징크스, 어, 시발 새끼.
그리고 징크스, 징크스는 미포한테 진심, 미포, 병신. 오케이. 뭐 요 정도 정리해 놓으면 되겠네. <laughs> 아, 롤중일기 칠월 오일 두 번째 판입니다.
소환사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삼십 초 만에 큐가 잡히고 아직까지는 욕이 없어요. 어머, 미친. 뭔 놈의 속박이 이렇게 많니? 아이고 미안. 잠수는 아니었는데. 음. 아, 리시 없다. 어, 하지마. 아니야, 응, 하지마는 하지마.
길을 안내하겠소.
뭐 해주면 받는 거지. 하지마라고 할 필요까지는. 팬이 얼마나 잘하나 내가 본다. 어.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.
받은 정도는 또 돌려줘야지. 때려. 때려. 헐, 미친, 안 갔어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머, 이데스. 이데스 하니까 바로 욕설 날라오네요. 패드립! 역시 이래야 롤이지! 오십오 초. 패드립 등장. 엄마 뒤진 어쩌고. 아, 이래야 롤이지, 그래. 아, 역시 롤이 더러운 것은 거부할 수 없는 팩트다.
배우는 법. 자만심 되지 않도록 하시오.
아, 끝내주지요. 두 판만에 미친놈 하나 만났네.
그저 주어지지 않소.
보통 이제 그 롤 하시는 분들이 저런 걸 옹호하는 게 네가 못해서 패드립을 들은 게 아니냐 라는데, 그러니까 배가 고프니까 어, 도둑질을 하고 그거 한 게 아니냐. 거의 이 급 아닙니까?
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내가 짜증나면 사람 패도 됨? 그런 거잖아. 여러분, 욕은요 어떤 어떠한 이유에서도 정당화될 수 없어요.
우주류
다가 그렇진 않아. 다, 다 그렇진 않아. 다 그런 건 아닌데 롤 하는 사람들 중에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거지.
바위도 뚫는 게 마음.
그냥 그 정도 보여주는 거죠. 뭐 주로 왔으면은 어딘가 있겠지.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.
렉사이가. 렉사이 여기 있거든요. 아이 미친, 뭐 이건 핑이라도 좀 찍고 들어가든가.
분노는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야.
저건 반응을 할 수가 없어 사람이. 내가 뭐 돌진기가 있는 게 아니라서. 음. 소리야 이게.
우주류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일단은 이해를 못하겠다. 난, 난 이해를 못하겠으니까 지들끼리 싸우라 그러고. 아이고 죽었다. 끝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일단은 일 부만 욕해요. 일 부만. 일 부만 욕하고 있어요, 롤. 자, 보면 야스오가 중간에 욕은 안 했지. 그냥 뭐 안 막을란다 정도지. 아우, 말파 캐틀이 진짜 착하다. 말파 캐틀 들으면서 잘 참음. 뭐 요 정도로 정리하자. 자, 안녕하세요, 마이콜입니다. 자, 롤중일기 칠월 오일 셋째 판입니다. 셋째 판인데 요게 일단은 뭐 아직 욕 없어요. 밴 픽 때도 욕 없었고요. 게임하면서 아직까지 욕이 없습니다. 아직까지는 클린하게 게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아주 매우. 일단 여러분 드디어 셋째 판 만에 욕 없는 판을 드디어 할 수도 있겠습니다. 게임도 적당히 그냥 오 대 오인데 불리해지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아직까지는 클린합니다. 아, 밑에는 가면은 뒤질 수도 있겠다 싶네. 가지 말자. 자, 정글 빨고 블루 나오면 블루 줍시다. 살짝 시동 걸리는데 몇 분이지 지금? 자, 십이 분. 살짝 시동 걸림. 오케이, 하나 잡았고. 오케이. 오케이, 이거 잡았고. Oh my god. 오케이. 여기까지만 왔으면 끝났다.
제압되었습니다. 남은
자, 계속 싸움은 사 대 오 같은데 어찌어찌 계속 이기네.
공격 준비 완료.
내가 계속 빼먹으니까. <laughs>
공격 준비 완료.
성공.
시작.
아, 우리 편 화기애애하다. 드디어 오늘 처음으로 욕이 없는 그린한 롤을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드디어. 아, 괜히 왔어. 자, 서렌을 치신 분은 누구요? 모르가나. 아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하나 갖고 이. 음, 그래 뭐 죽어서 욕할 수는 있지. 오.
어, 세 판째는 무난했네. 두 판은 패드립까지 나왔는데, 어, 세 판째는 드디어 무난한 판. 자, 안녕하세요, 마이콜입니다. 롤중일기 네 번째 판입니다. 칠월 오일. 아, 근데 좀 아깝다 이거. 어. 좋았어, 게이드. 아칼리 이제 블루 가져갔고. 이번 판도 이렇게 유리하면 별 말은 없겠네.
길을 안내하겠소.
자, 딜로 가자 그냥. 이 아니라 저 개 거지 같은 놈 때문에 이거 가야겠다. 아칼리 형 블루 있으니 우리 블루 내가 먹을게.
자만심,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아깝다. 또 못 뺀 거 배워가지고. 여러분 조심해야 될 거 있습니다. 고급 시계 하는데 킬 먹었다고 웃고 그러면은 그래도 정지당할 수 있어요.
검과 용,
조심하세요. 왜 이것도 안 돼? 라고 생각하는데 그거 안 되는 거야 원래. 피들이 적이면은. 아, 저 궁이 안 빠졌으면 어떻게 되는데.
분노, 목적 없는 충동을 일으킬 뿐이요.
자, 포기합시다. 그리고 야이언스가 구렙이라 망했네 저 친구는.
집중하면.
아유 짜증나 씨.